자, 오늘 영상 보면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지 않더라도 부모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방법, 이거를 배워갈 수 있다.
돈도 안 냈는데 감동까지 꼭 봐야겠어, 안 봐야겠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보셔야 합니다.
부탁은 드립니다.
청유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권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흥청망청 팟캐스트, 팟캐스트 삼 화, 삼 화입니다.
파키 삼화죠? <laughs> 네.
이게 꼭 보는 사람은 없는데 진행은 되고 있어요.
아, 잘하고 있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뭔가요?
부모님 용돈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용돈.
용돈.
용돈 중요하죠.
중요하잖아요. 돈 문제가 너무 중요합니다.
네, 세상의 반은 돈 문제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많이 벌고 싶어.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용돈에 관련돼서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용돈 드리고 계신가요?
네. 네. 부모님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안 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니, 부모님 용돈을 안 드리는데.
어,
저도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안 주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안 주는 이 당연히 있죠.
뭐죠?
더 큰 걸 드리기 위해서다.
더 큰 거.
그러니까 지금 주지 않고 나중을 위해서.
나중을 위해서.
어, 그런 느낌으로 저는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음. 지금 주는 것보다 나중에 주는 게 약간 효율이 좋다.
그렇죠. 저는 효율충이기 때문에 어, 나중을 위해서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당장 제가 써야 되는 돈이 꽤 많이 들어요.
아. 음, 음, 음. 네. 음, 음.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좋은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 돈을 다 투자하는 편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정리를 해보자면 자기한테 쓰느라 용돈을 안 드리고 있다. 이렇게 폐륜 <laughs> 이렇게 정리를 해봐도 괜찮을까요?
정확하십니다. 아, 당연히 괜찮은데 이유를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저는 이제 뭐 다달이 용돈을 드리진 않지만 생신 이럴 때 <laughs>
음, 당연한 소리라고 있죠? 네. <laughs> 네.
컷?
네, 그러니까 왜 안 드리고 계시는 거죠?
어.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아, 이유는 위와 같습니다.
네.
<laughs> 저도 효율충인데요.
네.
네. 지금 시드라고 하죠. 그런 투자 시드.
혹시 주식을 하시나요?
네네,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네네.
혹시 수익률이 잘 나오고,
수익률이, 네.
결론은 주식하느라 부모님 용돈 못 드리겠다. 정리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부모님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거는 그 자식이 잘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돈을 부모님 용돈 안 드리고 뭐 친구랑 뭐 사 먹고 술 먹고 이거는 문제가 있죠. 하지만
<laughs> 어, 네.
어, 지금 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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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씀.
저 아세요?
아니, 아니요, 모릅니다.
누구세요?
<laughs>
다달이 드리는 건 아니지만 돈을 모아서 이렇게 한 번에 드리는 편이에요.
뭐 한 번에 막 이삼백씩 드리는 건가요, 혹시?
음, 음. 한 달에 십만 원씩 드린다고 치면 그냥 한 번에 백이십을 드리는 편이에요.
아, 예. 어, 그러면 뭐 드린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네. 근데 그 이유는 다달이 드리면 이게 의무가 되죠.
음,
그러니까 받다가 안 받으면은 서운합니다.
음. 아, 서운하지.
근데 그냥 한 번에 백이십을 받는다? 이거는 너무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느낌이고 기분도 좋고, 그러니까 이게 효율이 더 좋더라고요, 저는.
아, 아, 효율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한 번에 드린다.
네네. 그쵸. 더 큰 감동을 선사하는 느낌이죠.
부모님을 서운해하지 않는 방법?
음, 음.
만약에 나라면은 내가 지금 당장 용돈을 드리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아니, 이제 안 주고 있는데 <laughs> 뭘 한다면요?
아, 그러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와 같은 상황이 계신 분들한테
<laughs> 네, 네. 어떻게 하시는? 네. 나와 같다면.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제가 지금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인데, 그래서 저는 전화를 정말 자주 드립니다.
음, 음, 음.
안부를 자주 묻는 거. 그리고 대화를 또 많이 하려고 합니다. 나 이렇게 이렇게 지내고 있고 돈은 이렇게 쓰고 있고 얘기를 계속 함으로써 내가 돈을 이렇게 잘 쓰고 있다.
음, 음.
같은 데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면서 부모님이 아, 얘가 지금 돈이 많이 필요한 상태겠구나.
음.
내가 지금 당장 용돈을 받지 못해도 어, 얘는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해드리는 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결론은 나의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부모님이 서운하지 않게 해드리는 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음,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은 돈이 정말 필요해서 자식들한테 용돈을 받고 싶은 경우도 있지만 돈은 필요가 없는데 그냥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인정의 욕구지. 아, 나 이렇게 자식 잘 키워서 매달 나한테 얼마씩 주더라고, 이 얘기를 하고 싶으신 거야. 이런 경우에는 돈이 아닌 이벤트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모님의 카톡 프로필 사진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이벤트를 하는 거지. 어머님 뭐 생신 때 직접 제작한 케이크나 파티룸 빌려서 뭐 한번 이렇게 이쁜 사진 찍어드리고 자랑할 수 있을 만한 다른 이벤트를 하는 거지. 구체적으로 그 카톡 프로필 <laughs> 사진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어, 좋은 것 같아.
어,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사실 저희는 감사하게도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저희가 용돈을 드리지 않아도 괜찮은 상황인 거라고 들려요.
아, 그쵸, 그쵸.
어,
그 사람마다 그 용돈을 드려야 할 만한 상황도 있는 거고, 하지만 우리는 그렇진 않잖아.
그치. 어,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또 생각이 들면서도 사실 모두가 그렇지 않잖아.
음, 음. 맞아, 맞아.
내가 드리지 않으면 당장 부모님의 생활이 빠듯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자기의 상황과 환경에 맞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드리지 않고 계시다면 이런 방법도 있다.
그쵸, 그쵸. 네. 음, 음, 음.
이런 방법 활용해 보시면은 부모님이 서운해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는 이렇다지 이건 정답은 아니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하죠. 오늘 그러면은 부모님의 용돈 얘기해 봤고요.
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